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해볼 컨텐츠는 로스트아크 역대 아바타 이상형 월드컵 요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사실 저도 로스트아크를 그렇게 오래 했던 유저가 아니라서 모르는 아바타가 있을 수도 있는데, 그 모르는 아바타 같은 경우는 그냥 딱 보고 괜찮으면은 스킵하고 괜찮지 않으면 그냥 바로 거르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중간중간에 아바타를 보고 내가 봤을 때 이 아바타도 어떤지 또 한번 얘기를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둘 다 뭔지 아는 아바타거든요? 이거 약간 할로윈 같은 아바타잖아. 중간에 있는 이 아바타 있죠? 이게 아마 버서커 아바타일 텐데 이거 약간 느낌이 워크래프트에 나오는 리치왕 같은 느낌이 또 <laughs> 있네요. 아바타는 마음에 든다. 이천이십 수영복 파도 해변 아바타. 뭔가 좀 색상 조화가 좀 많이 별론데? 근데 얘네들은 장점, 펫이랑 무기 아바타가 진짜 괜찮다. 그래서 둘 중에 하나 고르라고 한다면은 아바타 기준으로 봤을 땐 전 개인적으로 왼쪽 쥐바타랑 <laughs> 우마르의 역작. 이거는 쥐바타 고르겠습니다. 쥐바타는 또 근본이 있잖아. 데빌헌터의 그 근본 아바타. 아, 와, 약간 좀, 야, 이건 좀 고르기 힘든데? 전 개인적으로 이때 아바타를 안 산 걸 굉장히 후회했어요. 제가 평소에 입고 다니는 옷 스타일처럼 제가 정말 마음에 드는 옷들이거든요? 근데 이 모코코 아바타는 또 근본이긴 해, 이것도. 물론 아예 완전 근본은 아니고 여름 시즌 맞이해서 이제 새롭게 추가된 건데 얘네들도 진짜 귀엽거든요? 아, 이거 좀 고르기 좀 빡세네. 근데 이건 약간 좀 대중성으로 좀 봐서 이 아바타를 좀 더 많이 입고 다녔을 거야, 모든 사람들이. 저 오른쪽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아, 뭐야 이건 또. 아니, 이번에 나온 땅콩 쿠키 아바타랑 좀 비슷한 아바타인데? 이게 이 차라리 이게 나아. 약간 앞뒷모습 보면은 앞치마인데 그 뭔, 뭔 느낌인지 알죠? 그 앞치마 같은 느낌이라서 오른쪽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런. 왼쪽은 볼 것도 없고 오른쪽 한번 봐봅시다. 아니, 잠깐만 기다려봐. 남자 어깨 위, 위에 있는 저 견갑 뭐냐? 서약과 축복이면 사랑의 서약 같은 건데, 아니 뭐 전쟁하러 가? 견갑 뭐야 저거. 왼쪽 고르겠습니다. 장미와 크리스마스 축제와 무도회 이천이십 년 거. 아, 이 옷이구나. 이 옷 괜찮지. 왼쪽에 솔직히 여자 옷 같은 경우는 무도회에 나가서 입을 법한 아바타긴 한데 남자 옷은 <laughs> 뭐 반헬싱이야? 헬싱이냐? 뭐야 이거. 저 오른쪽 가겠습니다. 도령과 낭자. 아, 이 아바타구나. 각시탈 아바타. 아, 이 아바타 괜찮지. 근데 아무래도 저는 천공 아바타가 더 끌리는 것 같아요. 이 갑옷 아바타가 진짜 미쳤어. 그리고 여기 이 단정한 약간 기사단장 같은 이 남자의 옷, 김연아 옷 같아서 나머지는 진짜 괜찮은데? 그래서 저는 왼쪽보단 오른쪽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은 다인용이고 오른쪽이 바로 그거죠. 이게 가터벨트거든. 이야, 이건 다인용이 졌어. 다인용도 솔직히 진짜 귀엽고 이쁘거든. 근데 이건 어쩔 수 없어. 왜냐? 로스트아크는 성의 게임이야. 자연스럽게 오른쪽으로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가터벨트 가겠습니다. 아, 시즌투 전설 아바타. 아, 이거 진짜 멋있었지. 특히 제가 제일 마음에 드는 건 이거예요. 진짜 이거 너무 멋있어. 애니시도 진짜 역대급이야. 치파오? 파치오? 아무튼 이게 진짜 와, 엄지척이다. 이거 설마 그거냐? 전설의 그 아바타야? 아. <laughs> 어떤 사극 영화에 걸쳐놔도 전혀 어색하지 않는다는 그 아바타네. 이건 다른 의미로 역대급인데 일단 왼쪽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게 이렇게 나온다고 매치가? 일단은 사 주년은 지금 누구나 다 알고 있으니까 오른쪽 먼저 볼게요. 음... 어... 제가 지금 예의상 보고 있지만 여러분들 결과 알잖아요. 야, 이걸 어떻게 이겨. 야, 어떻게 이길래? 언더부 이거 어떻게 이길 거야. 안돼. 사 주년 가야 돼. 이거 무조건 사 주년이야. 개바타와 설마지. 이거 오른쪽 이거 보자마자 느낀 게 약간 그거 느낌 같다. 기생 같은 느낌인데? 기생 중에서 되게 높은 곳에 있는 기생 있잖아. 그거 느낌이 너무 강한데? 개바타가 전 훨씬 나은 것 같아요. 물론 이런 자잘자잘한 주름 있는 거 좀 짜증나긴 하는데 그래도 이것보다는 전 개인적으로 개바타가 나은 것 같아요. 왼쪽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는 못 이긴다. <laughs> 야, 이 당연히 모코코 아니야? 당연히 모코코 아바타지. 야, 이것도 자강두천이다. 아, 미치겠네. 아, 진짜 옛날에 아바타 너무 못 만들었다 진짜. <laughs> 전 고른다면 오른쪽 고를게요. 왼쪽은 옷 자체가 느낌이 스웨터처럼 꾸몄는데 이 가슴팍에 있는 날개랑 견갑에 있는 깃털 이거 좀, 아, 나 이게 너무 마음에 안 들어. 그렇다고 하의가 상의랑 어울리는 색깔도 아니야. 아줌마 같아. 맞아, 그 느낌이야. 아이고, 나왔다. 이것도 되게 귀엽게 잘 만들었지. 아, 이뻐. 상큼해. 아, 진짜 너무 이쁘긴 하다. 반바지인 게 마음에 안 들긴 한데 다른 애들은 교복 같은데 얘는 보이스카우트야 혼자서. 저는 고른다고 하면은 오른쪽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프레피룩. 프레피룩을 고른 이유는 저 수영복 외엔 솔직히 제 취향 아니에요. 냥바타 대 네리아의 드레스룸. 이건 냥바타 갈게요. 냥바타 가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이때 나왔던 네리아의 드레스룸은 전부 다 야구에 관련된 옷이라서 저는 개인적으로 불호였어요. 사실 솔직히 전 이 아바타 입고 다니는 사람 지금까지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난 얘를 입는 사람을 본 적이 없어. 근데 냥바타 어딜 가든 매우 쉽게 볼 수 있는 아바타죠. 냥바타 가도록 할게요. 슈테른의 그림자와 할로윈. 일단 보자. 오, 아, 잠깐만, <laughs> 잠깐만, 잠깐만! 여러분들 혹시 옛날에 유행했던 그 다스부츠라는 광고 아세요? 맥주 광고인데 막 형들이 나와가지고 오, 다스부츠 약간 이런 <laughs> 광고거든요? 약간 거기에 나올 법한 <laughs> 옷인데? 아바타가? 야, 여자권 이쁘다. 저는 개인적으로 왼쪽이 좀 더 꼴리네요. 아니, 그, 그 끌리네요. 왼쪽 고를게요. 이고바바 대 이준여 모험가의 선택. 아, 모두가 염원했던 금강선 디렉터님의 고유물, 그거의 아바타? 이거는 왼쪽 고를 수밖에 없다. 바로 왼쪽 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건 오른쪽이다 무조건. 진짜 너무 이뻤어. 이게 한복이란 거를 제대로 보여준 아바타예요. 제대로 된 한복 아바타. 되게 청순하고 아련하면서 한국 고유의 한복을 정말 잘 표현한 아바타죠. 도화가도 봐봐. 너무 이뻐. 와, 왼쪽은 보이지도 않는 저 이상한 크리스마스 뭔 가짜 산타들을 모아놔가지고. 자, 네리아의 드레스룸. <laughs> 이야, 아, 일단 드레스룸부터 봅시다. 이거 뭐였냐? 아, 이거구나. 야, 이것도 진짜 잘 뽑았지. 이거는 슈샤이어도 그렇고 다 잘 뽑혔어. 이거는 아바타 전체적으로. 이거는 어쩔 수 없이 다 왼쪽인데, 그러니까 아바타는 본 적 있는데 이 영상을 처음 봐. 야, 씨, 그만 알아보자. 여기서부터 빠르게 갈게요.
자, 결승전 이고바바 대 사 주년. 좀 빡세네. 오른쪽이 어떻게 보면은 공모전 중에서는 역대급으로 잘 나온 아바타인 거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왼쪽도 정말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완전 역대급이긴 하죠. 갑자기 떠올랐던 그때 그 공지, 그리고 속삭이는 자금성에서의 대화, 그 이후 우리가 받는 그 이고바바 아바타를 얻는 그 순간, 우리의 그 설렜던 그 감정들, 그것들을 다 포함한다면 이고바바보다는 역대 아바타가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언더붑도 정말 훌륭하지만 이고바바가 저는 일 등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고바바를 일 등으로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왜 이고바바, 이고바바 고른 사람이 없어? 나만 이렇게 생각해? 다른 사람들은 뭐가 일 등인데? 아, 이게 압도적으로 일 등이 됐네. 이고바바가 구 등이야? 좀 씁쓸하네.